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치르냥입니다. 어, 이번에 알아볼 것은 사 점 이 버전에 새로 추가가 될 폴른 로즈마리라고 하는 새로운 S랭크 리타 캐릭터와 그림자 춤 메이의 증폭 코어인 단조의 그림자 춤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캐릭터 스킬부터 공격 모션, 전용 장비 등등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폴른 로즈마리 리타 로즈바이세의 S랭크 새로운 슈트이고요. 그냥 일반 캐릭이면 연각이 아니라 속성은 양자, 포지션은 전기 원소 보조 and 딜러라고 되어 있는데 약간 딜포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마녀 형태라고 하는 텍스트가 지금 보이는데요. 이 강화 상태에서는 캐릭터 딜이 대폭 증가하고 공격 방식에도 변화가 생기며 극강의 서포터 능력과 딜 능력을 가진다고 합니다. 형태 변환 발동 방식은 보통 형태에서의 제삼 격, 오 격 그리고 회피 공격을 각각 적에게 명중시키게 되면은 마녀 형태에 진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평타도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보통 평타에서 뭐 마녀 평타하면 이제 이런저런 게 나오죠. 마녀 형태가 아니면은 분개 사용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각인이라고 하는 스킬이 있는데 늑대, 뱀, 부엉이 세 종류의 생명을 사역해 자신의 공격을 강화를 하고요. 늑대, 뱀은 평타에 사용해 각인을 얻게 되고 마녀 형태의 평타 제삼 격, 사 격이 각각 늑대와 뱀을 사역해 공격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회피를 성공하게 되면은 부엉이를 사역해 공격을 진행하고 영 점 오 초 전체 시공단을 생성한다고 합니다. 부엉이 쿨 타임이 따로 있다고 하네요. 늑대, 뱀, 부엉이 세 각인은 다 각각 다른 효과를 가집니다. 여기 중요한 거죠. 늑대는 전기 밭댐증 이십 퍼센트, 그리고 뱀은 전기 피해를 주는 거고요. 부엉이 같은 경우에는 파티원의 전기 원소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 초당 에스피 일 회복, 부엉이는 십오 초 동안 지속된다고 합니다. 분기는 두 종류 나눠집니다. 환영 한 칸으로 하는 분기 일, 환영 두 칸으로 하는 분기 이. 분기 일은 그냥 단순한 분기 공격이라서 별말 없고 데미지만 칠백 퍼센트 전기 원소 피해라고 하네요. 분기 이는 주변에 엄청 넓은 범위의 장판을 생성하고 범위 내에 있는 적들은 반, 전기 밭댐 중 삼십 퍼센트를 받는다고 합니다. 몸무리 그리고 마녀 형태의 시간도 갱신된다고 하네요. 분기 공격의 피해 증가, 마비 이 초 보유, 각인 수량에 따라 받는 데미지가 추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어, 이거 되게 좋네요. 각인 한 개당 오 퍼센트씩 해서 총 사십오 퍼센트까지. 분기 공격 명중 후에 파티원이 원소 피해가 추가로 증가한 효과인데 이건 지속시간이 되게 기네요. 이십 초면은. 필살기를 사용하면 이렇게 로키라고 하는 큰 소환수가 나오고 고배율의 피해 천이백 퍼센트의 데미지를 준 다음에 양자 붕괴를 일을 가한다고 합니다. 일단 양자 캐릭이다 보니까 양자 붕괴를 넣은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로키는 각인의 수량에 따라 추가 배율을 얻는다고 하네요. 와, 최대 공격력이 삼백, 삼천삼백 퍼센트래. 만약 필드에 분기 효과가 있다면 추가로 모든 피해 이십 퍼센트 증가가 발동한다고 하네요. 이건 triple S 스킬이고요. 다음 큐티랑 리더 스킬입니다. 일단 리더는 모든 캐릭의 모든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네요. 세 가지 캐릭의 속성이 전부 다를 경우 모든 캐릭터의 분기, 차지, 필살기가 준 전기원소 피해가 추가로 증가하고요. 큐티 쪽은 마비는 연소네요. 큐티로 발동하게 되면 폴른 로즈마리가 명부의 마녀 형태로 출격을 해서 전체 시공단을 발동하고 추가로 오십의 환영을 회복한다고 하네요. 뭐 여기까지 스킬들 간단하게 좀 살펴봤고요. 바로 영상 보면서 한번 스킬들 살펴보도록 합시다.
来一场约会吗？
일단 디자인적인 부분은 되게 장발 리타라 그런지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保持优 雅是仙女的天职。
지금까지 단발 리타만 보다 보니까 음, 좀 색다른 느낌이랄까?
要找回来就好了。
그리고 옷 디자인도 마녀라는 컨셉에 좀 맞추어서 그런지 되게 잘 어울리네요, 그 부분도. 자, 이게 지금 마녀 형태에서의 일반 평타입니다. 잘 보세요. 방금 후 하는 거 봐 들었음? 후 하는 거? 개이쁨. 오우야! 오우야, 오우야. 이번 썸네일은 이거다. 그 다음 큐티인가 봅니다.
实战后就交给我吧。
큐티 빵. 자, 방금 큐티로 나오면서 마녀 형태가 바로 됐죠.
低语吧，恶作剧之神。
요게 필살기인데요. 필살기를 사용한 상태로 다른 캐릭으로 바꿨을 때 이제 이 필살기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거를 사용을 해서 필살기 깔아온 다음에 버프 걸고 서포터 나와서 뉴턴 같은 거 묻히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加速，要加速，跟得上来吗？
방금 쓴 게 그냥 일반 일 단계 분기. 분기 한 칸짜리 분기입니다. 오, 이게 두 칸짜리 분기네요. 네, 뭐 여기까지 해서 폴른 로즈마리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다음은 그림자 메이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 그림자 메이가 가지고 있던 분신을 사용을 하는데, 그림자 메이의 분신은 뭐 회피를 하거나 필살기를 쓰면 나오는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분기를 사용하면 나온다고 하네요. 분기나 평타 같은 거. 얘도 마찬가지 딜포터 느낌이에요. 그 대신 물리 쪽입니다. 물리 딜포터 느낌의 캐릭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핵심 스킬은 이겁니다. 진영섬이 적에게 명중하면 적에게 각인을 걸고 적은 십팔 초간 받는 물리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진영섬으로 동력 백 점을 소모할 때마다 에스피 오 점 오도 회복한다고 하고요. 이 진영섬이라고 하는 스킬이 조금만 설명을 드릴 건데, 캐릭터가 들어가 있어도 발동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지속형 딜러들도 supporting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한번 패시브도 봅시다. 일단 분신에너지는 평타 이, 삼, 사, 오 단 극한의 피 회피 공격 및 캐릭터가 이탈을 하면은 회복된다고 하네요. 진영섬 데미지 증가? 그쪽 스킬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아, 얘도 그메이처럼 극한의 피 스킬이 추가가 있구나. 이거는 필살기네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아래 거예요. 필살기 발동 후 충전된 진영 세 개를 획득을 하게 되고요. 충전된 진영 하나마다 진영섬 이 단 동력의 소모를 영으로 만들어준다고 해요. 분기 게이지 소모 없이 분기 이 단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발동 소모 에스피는 칠십오, 쿨타임은 이십 초네요. 충전된 진영은 모든 팀원이 공유를 하고 사 점 오 초의 발동 간격이 있다. 네, 모든 팀원이 공유를 한다는 거는 다른 팀원이 나와도 발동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겠죠. 필살기를 사용한 모든 팀원이 주는 물리피해 십오 퍼센트 획득, 지속시간 십팔 초고요. 팀원 차지 공격의 타겟 명중 시 충전, 충전된 진영 한 개를 소모하고 그림자춤의 분신 두 개가 소환해 육백 퍼센트 곱하기 이의 물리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쿨타임 사 점 오 초고요. 그러니까 아까 위에 설명드렸던 이 충전된 진영을 모든 팀원이 소모하는 거, 이게 요 스킬이에요. 분기를 사용하는 뭐 집사 같은 캐릭터는 사용하기 힘들 것 같고요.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게 월백 정도. 네, 여기까지 이제 중요 스킬들 한번 쭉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바로 모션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오, 평탄가 보네. 사 단, 오 단. 여기서 키포인트! 방금 전에 오 단 공격을 사용을 할 때 뒤에 분신 나왔죠? 이 분신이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요, 본체의 공격이 캔슬이 돼도 분신이 오 단째 공격을 맞춰줍니다. 오, 이거는 회피, 회피 공격이네. 금의 회피 공격 이렇게 바뀌었네. 개멋있다. 어, 이거는 분기 스킬인가 보네요. 분신 나온 거 보니까. 필살기. 아, 필살기도 저기 끝이 아니라 필살기에 추가적으로 분신이 나오는구나, 저렇게. 오, 요거는 무게 액티브네요. 액티브도 멋있는데 전용 무게 액티브인 것 같습니다. 이, 삼 주차 때 공개된 폴른 로즈마리랑 그림자의 춤 스킬이나 모션 쪽을 살펴봤고요. 다음으로 전용 장비랑 신규 성은 단조 방법 등등에 대해 좀 알아보도록 합시다. 사실 중요한 부분이 이쪽도 되게 많아요. 일단은 전용 장비들을 먼저 봐야겠죠.